어. 음.
자, 자! 스킬을 선택해줘. 허벅지로 푸시. 자, 자! 앉아있는 동안에도 하반신을 단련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완벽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잘했어! 나이스! 좋았어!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았어! 대단해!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잘했어! 굉장해! 잘했어! 좋아, 좋아! 이대로 계속 해볼까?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좋아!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다섯 번! 좋았어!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링콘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헛! 헛! 야!
자, 스킬을 선택해. 스쿼트!
좋아, 움직이자. 발끝은 똑바로 앞을 보고 있어야 돼. 좋았어. 엄청난데? 잘했어. 훌륭해. 잘했어. 눈부셔. 좋아. 최고야. 좋았어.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엄청난데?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눈부셔. 오케이. 오케이. 굉장해. 오케이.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잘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파이팅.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았어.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완벽해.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허벅지 들기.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허벅지 들기는 복근 트레이닝도 돼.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이십 번. 절반 남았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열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퍼펙트! 좋아, 아직 더 할 수 있어. 와이드 스쿼트. 좋아, 움직이자. Hip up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오케이. 훌륭해. 좋아. 좋았어. 나이스. 잘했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잘했어. 눈부셔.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좋아. Pace up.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파이팅. 앞으로 세 번. 오케이. 할 수 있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최고였어. 스쿼트. 엉덩이를 낮춰. 다리를 굽힌 자세를 유지해. 오케이. 좋아, 좋아. 길을 선택하자. 힘내. 허벅지로 푸시. 좋아, 움직이자. 링콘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조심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완벽해. 좋아. 좋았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해. 잘했어. 좋아, 좋아. 훌륭해. 잘했어. 굉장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최고야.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최고의 배틀이었어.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전신을 길게 늘려 빅토리!
음.